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우리 국방부 차관님, 아까 블랙 요원들 다 복귀했다고 답변하셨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블랙 요원들 다 복귀한 거 맞습니까?
예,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다 복귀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복귀했습니까? 어디 어디에 있던 사람들이 어디 어디로 어떻게 복귀했습니까?
지금 그 관련된 인원들은 다 특정한 제가 위치를 좀 말씀드리는 것은 좀 보안이 되기 때문에 특정한 지역에서 차출이 돼서 왔는데 그 부대로 다 복귀한 걸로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그 확인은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예, 전체적으로 정보사를 컨트롤하고 있는 어, 본부장으로부터 제가 최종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 다 복귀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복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제보를 우리가 받았어요.
예, 그럼 뭐 그거는 뭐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 복귀하지 않았고 그들이 갖고 있는 폭탄도 있다. 이런 내용 때문에 아주 불안하다. 이런 얘기는 듣긴 들으셨어요?
지금 뭐 진상조사단 쪽에서 그런 발표를 했다고 제가 지금 좀 쉬는 시간에 확인을 했고요. 실제로 거기에 동원됐던 관련된 특수요원들은 인원이 소수였고요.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휴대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집이 된 걸로 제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런 일이 있었는지 사전에 몰랐잖아요. 블랙 요원이 그렇게 준비되어서 곳곳에 배치되어 있었다는 거 아셨어요? 몰랐어요?
예, 사전에 몰랐습니다.
몰랐죠?
예.
그리고 그 뒤에도 몰랐잖아요. 우리도 중간에 들으면서 설마 블랙 요원의 돼지부대라고 있습니까?
제가 뭐 특별히 말씀드릴 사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돼지부대 이런 사람들 다 나왔다고 이야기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암살이 목적이고 사살이 목적이고 폭발이 목적이고, 아니 아무리 비상계엄이라 그래도 아무리 비상계엄이라 그래도 이런 사람들이 동원되거나 어? 대기하고 있거나 이게 맞아요, 안 맞아요?
예, 뭐 그런 특수요원들이 거기에 동원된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완전 불법이죠?
예, 뭐 정상적인 조치는 아니었습니다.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공수처장,
네.
이 수방사 특전사 국군정보사령부에서 나온 총알, 실탄, 공포탄, 탄환이 모두 몇 발이나 되는지 아세요? 그날 가지고 나온 게. 잘 모를 테니까 국방부 차관 몇 발이나 됩니까?
아, 제가 정확히 발수까지는 지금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뭐 지금 저렇게 칠만이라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저 정도 수치는 저는 지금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법원행정처 처장님, 그날 수방사 특전사 국군정보사령부가 불출한 탄환이 칠천오백팔십육 발이, 칠만 오천팔백육 발이랍니다.
예.
저희 방에서 확인한 것만 특수임무단만 실탄이 약 사천 발, 공포탄이 이천 발이에요. 그리고 테이저건이 백 발이고요. 이게 말이 돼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너무 놀랐는데 그게 특수임무단만이었어요. 전체 다 해서 칠만 오천 발이랍니다. 투척물과 폭발물은 사백십팔 개였답니다. 이건 누구의 지시에 의한 겁니까? 법무부 차관 이거 이해돼요? 이런 거?
정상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이게 진짜 같아요? 거짓말 같아요? 그 뒤에 칠공칠 부대 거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저게 저희 방에서 받은 자료예요. 칠공칠 부대가 저희들한테 준 거예요. 저희들한테 준 것만 약 육천 발이에요. 육천 발. 사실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헌법재판소 사무처장님.
지금 제가 처음 보는 자료라서 예, 예.
처음 본 자료시죠? 저 자료는요. 자료의 형식이 딱 나오잖아요. 저희가 지울 건 지웠어요. 저희만 받은 자료가 약 육천 발. 전체 다해서는 칠만 오천 발. 그리고 폭탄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받은 자료는 수거됐대요. 그런데 지금 걱정이 되는 건 블랙 요원 아니면 이 비밀 요원들이 아직 복귀하지 않았고 폭탄을 가지고 있다는 저희 제보예요. 이거 다시 확인 확실하게 국방부 차관 하세요.
예, 제가 지금까지 확인된 건 말씀드렸고 추가적인 거 제가 가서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말고 저희에게는 자료로 좀 주세요.
예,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예, 자료로 해서 이런 일이 없게 다 정리해야지 되니까. 그 다음에 노상원, 노상원이라고. 노상원이 누굽니까? 법무부 차관님.
아, 노상원 그 정보사령관 말씀하시는 거.
전 정보사령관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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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전 정보사령관의 현재 직업은 뭡니까?
현재 지금
보살이라고 불러요. 떡을 자주 해갔다고. 남자한테 보살이라고 합니까? 남자는 주로 법사라고 하는데요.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김건희와 윤석열 주변에 있는 그 천공, 천공, 뭐 윤석열은 선생님이라고 부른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명태균, 명태균은 미륵이라고 부른대요. 그리고 또 누굽니까? 건진, 법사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김건희 뭡니까? 안진뱅이 주술사래요. 그리고 윤석열은 장님부사고요. 명태균이 윤석열에게 말하기를 다섯 살짜리가 총을 들고 있는 거다. 다섯 살짜리가 총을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명태균의 말이에요. 자기도 쏘고 자기 가족도 쏘고 다 쏜다는 거예요. 자기도 쏘고. 지금 보면 딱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노상원은 그 노상원이 있는 집에 갔더니 아기 보살 이렇게 점집이 차려져 있는 거예요. 아기 보살. 그래서 노상원 보살이라는 거예요. 노상원의 수첩 보셨습니까? 거기에 국회 봉쇄하고 이성윤 의원 수거하고 정치인 국회의원 수거란 표현이 들어있어요. 자, 공수처장.
네.
아까 그런 말 했어요. 대통령이 시간을 꼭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하냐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예요. 내란 수괴예요. 내란 수괴는 빨리 체포해야 돼요. 그런데 대통령께서 출석해주는 그 시간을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따위 얘기를 하지 말고 윤석열은 출석해라. 윤석열, 윤석열 내란 수괴는 출석해라. 그리고 오지 않으면 내가 당장 체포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예, 의원님 말씀 잘 어, 새겨들었습니다. 다만 저는 그 적법 절차를 잘 지켜서 우리 공수처가 일을 하겠다라는 부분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으니 어, 어, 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발언은 다시 한번 바꿔보세요. 윤석열 피의자는 소환에 응해라 이렇게 하셔야죠.
어, 저희들은 지금 아직 소환 날짜가 지나지 않았으니 대통령이 그 공수처의 출석에 어, 응할 것을 강하게 요청하는 바입니다. 예.
윤석열 피의자는 우리 소환에 응해야 한다 이렇게 하시고 응하지 않을 경우에 체포하겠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님.
예, 차관입니다.
네, 지금 군령권 누구한테 있어요?
지금은 제가 장관 권한을 대행하기 때문에 군령과 군정은 제가 통제하고 군령권은 합참의장한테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지금 계속 얘기한 대로 블랙 요원들이 어, 진짜 원대복귀를 했는지 그리고 실제로 무기를 반납했는지 확인하시고 안 했으면 지금 즉시 명령하세요.
예.
뒤에 누구 와 있습니까? 국방부? 네? 지금 즉시 하라고요.
제가 바로 지시하겠습니다.
이제 지휘 계통 밟아서 지금 즉시 안 한 대원들 있으면, 블랙 요원들 있으면 즉시 원대 복귀하고 무기 반납하라고 지금 즉시 명령을 내리시라고요.
사실관계 확인하고, 예, 제가 사실 확인하고 바로 확인되는 대로 다시 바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즉시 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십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